검을 잡은 손에 힘이 들어가질 않아.
뭐지? 마력도 쓸 수가 없어.
길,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망한 마신들 앞에서 왜 힘을 쓸 수 없는 거냐고!
멜리오다스의 원수는 내가 갚겠어!
이제 그만둬, 길!
닥쳐, 넌 빠져있어!
내 앞에서 증오를 품는 자는 누구라도 타인을 해치는 힘을 잃게 되지. 나는 에스타로사, 자애의 계금을 부여받은 자.
자애라고? 웃기지 마! 단장을 죽인 네가 무슨 헛소리야!
우리는 검을 잡을 수도, 주먹을 쥘 수도, 저놈을 향해 걸어가는 것조차 할 수 없단 말이야!
가엾기도 하지. 그 고통에서 구해주마.